샬롬. 시편 말씀을 쉬운 성경으로 매일 한 편씩 읽어드리는 말씀의 햇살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시편 백사십사 편입니다. 나의 바위이신 여호와께 찬양을 드립니다. 그분은 전쟁을 위해 나의 팔을 훈련시키시고 전투를 위해 나의 손을 훈련시키시는 분이십니다. 주는 나의 사랑하는 여호와시며 나의 요새이십니다. 주는 나의 산성이시오 나의 구원자시며 나의 방패시오 나의 피난처시며 내 백성들을 복종케 하시는 분이십니다. 여호와여, 사람이 무엇인데 주께서 그를 돌보시며 인간이 무엇인데 주께서 그를 생각하십니까? 사람은 숨결과 같습니다. 그의 인생은 지는 그림자 같습니다. 여호와여, 하늘을 여시고 내려오소서. 산들을 만지시면 그곳에서 연기가 납니다. 번개를 보내어 적들을 흩으시고 주의 화살을 쏘아 적들을 물리치소서. 높은 곳에서 아래로 주의 손을 내미시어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구출해 주소서. 강력한 물들로부터 나를 구출하시고 낯선 자들의 손으로부터 나를 구원해 주소서. 그들의 입은 거짓말로 가득 찼으며 그들의 오른손은 거짓을 행합니다. 오 하나님, 내가 주께 새 노래를 부르겠습니다. 열 줄로 된 비파로 내가 주께 연주할 것입니다. 그분은 왕들에게 승리를 주시는 분이시며 주의 종 다윗을 무서운 칼날에서 구하시는 분이십니다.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구출해 주소서. 낯선 자들의 손으로부터 나를 구해 주소서. 그들의 입은 거짓말로 가득 찼으며 그들의 오른손은 거짓을 행합니다. 그러면 우리의 젊은 아들들이 잘 자라 나무와 같이 될 것입니다. 우리의 딸들은 궁궐을 장식하기 위해 깎아 만든 기둥들과 같이 될 것입니다. 우리 창고는 온갖 곡식으로 가득 찰 것입니다. 우리 양떼는 수천 마리로 늘어날 것이며 들판의 양무리는 수만 마리가 될 것입니다. 우리의 소떼는 무거운 짐들을 끌 것입니다. 성벽이 무너지는 일이 없을 것이며 포로로 끌려가는 일도 없을 것입니다. 거리에는 더 이상 고통스러운 울부짖음이 없을 것입니다. 이러한 자들은 복 있는 사람입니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자들은 복 있는 사람입니다. 아멘.
시편 백사십사 편은 다윗이 전쟁과 시련 속에서 하나님께 힘과 승리를 간구하는 시입니다. 인간은 연약하지만 하나님께 훈련과 보호를 구하며 의지할 때 강함과 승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삶의 도전과 시련 속에서 하나님께 힘과 지혜, 보호를 구하며 흔들림 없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을 붙드시는 반석 되신 주님, 연약한 저에게 힘을 주시고 삶의 싸움 속에서도 지혜를 주시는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하늘을 여시고 도우시는 능력의 하나님을 높여드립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 사람의 힘과 환경을 더 의지하며 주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했던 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보다 세상의 소리를 따랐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내 영혼을 소생시켜 주시고 거짓과 불의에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나의 주인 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의 삶을 다스려 주시고 그 사랑 안에서 참된 평안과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하나님으로 모신 백성은 복이 있음을 믿으며 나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시는 힘과 승리 속에서 안정과 평안을 누리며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샬롬.